야, 안녕 혜인아. 자, 문제 한번 봅시다. 지금 물어본 문제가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수학상인데 <clears throat> 수학상 나머지 정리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입니다. 일단은 문제에서 이제 fx가 주어졌고 얘로 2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x 플러스 2라는 1차식, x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다. 그때 요런 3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한 가지 기억하고 있어야 될 거는 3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일단은 얘를 나누는 식이 2차식이 되면은 나머지가 1차식이 되고요. 나누는 식이 1차식이 되면은 나머지는 상수항이 되는 겁니다. 현재 나눈 게 우리 3차식으로 나누었죠. 그렇다면 남는 나머지는 뭐로 나와야 되죠? 2차식으로 나와야 돼. 그럼 2차식의 기본적인 형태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 그치? 자, 그런데 주의할 게 이제 있어. <clears throat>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연립방정식을 쭉 배워왔었는데 미지수가 한 개로 주어지면 방정식은 하나만 있으면 돼요. 미지수가 두 개로 주어지면 방정식은 두 개가 있어서 연립을 해야 됩니다. 현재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에서는 a라고 하는 그리고 b라고 하는 c라고 하는 얘를 세 개를 가지고 있죠. 얘를 물론 미지수라고 부르진 않아, 그지? 얘를 뭐라고 부르지? 미정계수라고 이렇게 불러주는 겁니다. 그죠? 그럼 미정계수가 세 개이기 때문에 식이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 첫 번째 우리 요 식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x-1의 제곱으로 나눴기 때문에 좌우의 항등식이니까 1을 집어넣을 수 있지? 그럼 f1은 얼마로 주어진다? f1은 2로 주어지게 된다. F1은 sorry 3으로 주어지겠네. 자, 다음에 여기서도 양변에 1을 대입할 수 있으니까 f2도 뭐로 주어진다? 3으로 주어지게 된다. 그럼 여기다 대입할 수 있는 게 1하고 2니까 미정계수는 3개인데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식은 이렇게 두 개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결국에는 기존의 문제를 푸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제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느냐? 문제에서 2차식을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차식이기 때문에 주어진 문제를 지금 이제 나눗셈이 덜 끝났다. 좀 더 나눠보자라는 식으로 생각을 해보는 거지. 그래서 얘를 x-1의 제곱으로 나눈 것처럼 생각을 해보는 거야. 자, 그럼 x-2가 나올 것이고 그리고 q3x가 나오게 될 것이고, 그냥 몫을 이렇게 잡은 거예요. 자, 요거는 지금 2차식으로 나눴다고 생각을 해보면 나머지가 나눗셈이 덜 끝난 거죠. 그럼 얘를 나누는 겁니다. 뭐로 나누는 거죠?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x-1의 제곱이니까 x제곱 빼기 2x 플러스로 나눴다라고 보는 거죠. 그럼 똑같이 맞춰갈 거니까 몫은 a로 주어지게 된다. 그치? 그럼 얘를 x-1의 제곱으로 나눴다면 몫은 a가 될 것이고 나머지는 px 플러스 q라고 주어지게 된다. 그치? 자, 그럼 잘 봐봐. x-1의 제곱, x-1의 제곱이 주어져 있으니까 이 둘로 우리 인수분해 할 수 있죠. 그럼 얘가 남지? 그리고 a가 남죠. 그리고 px 플러스 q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자, 여기서 생각할 게 뭐냐? <clears throat> 이제 우리 요 식을 계산이 안 돼서 이 식을 2차식으로 나눈 것처럼 생각을 해서 식을 변형을 했더니 이만큼이 몫으로 주어지게 된 거죠. 그러면은 2차식 x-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이 q1x고 나머지가 x 플러스 2니까 우리 이만큼을 뭐라고 보면 된다? 그렇죠. q1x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얘를 뭐라고 본다? 여기 위에 있던 x 플러스 2라고 보는 거죠. 그러므로 p의 값은 뭐가 될 것이다? 1이 될 것이고 q의 값은 2가 될 것이다. 자, 그럼 그 값을요, 여기다가 다시 대입을 해줍니다. 다시 대입을 하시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요건 1이 되고 요건 2가 되겠죠. 이제 우리 목적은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찾는 거기 때문에 이제는 a만 해결한다면, 왜냐면 요 나머지가 요렇게 변했기 때문에 요 a만 찾으면 된다. 근데 알고 있는 게 있지. x에 2를 대입하면 지금 여기서 이제 2차식으로 나눈 걸 써먹었기 때문에 x에 2를 대입하면 3이 되더라. 따라서 x자리에 2, 2, 2, 2를 대입을 해요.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여기에 2를 대입하면 0이 되겠지, 그치? 그럼 이만큼 0이니까 의미 없고, 2 빼기 1의 제곱은 1. 자, 1 곱하기 a 플러스 1 곱하기 2 플러스 2로 주어진다. 요 값이 3이 된다. 그러므로 a 플러스 4가 3으로 주어지니까 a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된다. 자, 그 값을 다시 대입하는 거죠, 여기다가. 그러면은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나머지가 이렇게 변했기 때문에 a 자리에 마이너스 집어넣고 x-1의 제곱 플러스 p 자리에 1, q 자리에 2, 이걸 정리하는 거죠. 따라서 마이너스 x제곱 빼기 2x 플러스 1 플러스 x 플러스 2 이렇게. 자, 그럼 여기 이제 마이너스 나오니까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하면 4x니까 얘는 2x 더하기 x니까 3x 그리고 플러스 1로 주어진다라는 결과 얻을 수 있겠죠. 문제 아주 어렵습니다. 저도 풀이도 되게 오랫동안 했는데 원래 학원에서 수업하면 요거는 한 20분짜리 문제예요. 자, 문제의 기본적인 원리는 이겁니다. 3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미정계수가 3개가 나와서 풀려고 봤는데 이용할 수 있는 식이 2개밖에 없더라. 근데 문제를 봤더니 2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나왔기 때문에 요 식을 3차식으로 나눈 거라 생각하지 않고 2차식 x-1의 제곱으로 나눴다라고 보는 거지. 그랬을 때 얘를 나눗셈을 해서 몫이 a로 나왔고 나머지가 나오게 됐다. px 플러스 q라고. 근데 이래놓고 나서 이제 x-1의 제곱으로 묶어줬더니 결국에는 요 식과 요 식이 같은 형태임을 알 수 있게 됐고 얘만큼은 q1x가 되고 x 플러스 2는 px 플러스 q가 돼서 p는 1, q는 2가 되더라. 그럼 그 값을 다시 대입을 해서 우리는 요 나머지를 알고 싶은 거니까 결국 얘랑 얘랑 같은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우리 숫자 2를 대입해가지고 a를 찾는다. A를 대입해서 뭘 찾는다? 나머지를 찾는다. 그렇게 접근하는 것이 문제의 핵심이에요. 잘 좀 정리하십시오.